선풍기를 구매할 때 가장 먼저 체크해봐야 할 것은 바로 모터입니다. 선풍기는 모터에 연결된 날개를 회전시켜서 바람을 만들어내므로 선풍기의 핵심은 모터입니다. 선풍기에는 AC 모터, DC 모터, BLDC 모터가 사용되는데 이 중에서 BLDC 모터가 가장 좋습니다. BLDC 모터가 가장 내구성이 좋으며 소음과 발열이 적고 풍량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BLDC 모터는 다른 모터에 비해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지만 매년 여름 사용해야 하는 선풍기인 만큼 한번 살 때 성능 좋은 걸로 구매하는 것이 실속 있는 선택입니다. 다음으로는 유선인지 무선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무선 선풍기는 콘센트 위치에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줄에 걸려서 넘어질 염려도 없어서 안전함으로 무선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리모컨 포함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선풍기를 틀어놓고 자다가 으슬으슬해져서 선풍기 끄고 싶은데 귀찮아서 이불 덮고 웅크린 기억 있으신 분들 무조건 리모컨 있는 걸로 구매하십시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루메나 팬 클래식 3 무선 선풍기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18만원대에 구매 가능하고 색상은 퓨어 화이트와 그레이시 베이지 두 가지입니다. 스마트 IoT 기능으로 1단계부터 100단계까지 미세한 컨트롤이 가능하여 아기를 위한 초미풍부터 빠른 공기순환을 위한 초강풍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19m까지 바람을 멀리 보내주고 360도 상하 좌우로 회전이 가능하여 강력한 바람을 구석구석 넓게 전달해주어 실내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켜줍니다. 전용 앱을 통하여 스마트폰으로 전원, 풍량 등을 조절할 수 있고 무선으로 최대 40시간이라는 장시간 동안 원하는 어느 곳에서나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간편하게 분리하여 물 세척할 수 있고 리모컨을 본체 하단에 부착하여 보관할 수 있어서 관리가 용이하나 사용 후기를 보니 높이 조절이 안 되는 점은 아쉽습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한경희 무선 선풍기로 현재 쿠팡에서 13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선풍기를 분리하여 헤드 부분에 보관할 수 있어서 캠핑 갈 때 차에 쏙 넣어 가져갈 수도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파우치에 담아 보관할 수도 있어서 정리하기 정말 좋습니다. 좌우로는 최대 120도, 상하로는 최대 110도까지 조절되고 고효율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최대 38시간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드등 기능이 있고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리모컨을 헤드 앞부분에 부착하여 보관할 수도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은 르젠 원형 무엽 선풍기입니다. 날개 없는 안전한 선풍기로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에 추천합니다. 현재 쿠팡에서 14만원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송풍구 본체, 받침대가 쉽게 분리되어 제품 구석구석 깨끗한 청소가 가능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 정보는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